여러분들께서는 인생의 좌표로 삼고 있는 롤 모델이 혹시 있나요? 오늘은 롤 모델과 영웅 사이의 공통점 또 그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짧게 편집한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롤 모델이 있다면 그것이 어떤 것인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야, 차정원. 자꾸 설쳐댈래 남의 반에 와서?
넌 밥이나 먹어라.
가이 새끼 얼쩡대지 말고.
농구 연습 좀 했냐? 이번엔 이겨야지. 매번 돈 따는 것도 미안하다.
좆까 이 씨발놈아. 안 꺼져?
지금 보신 세 편의 영화에서 여러분들의 롤 모델인 혹시 이 중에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영화로 본 그 7번 방의 선물에서처럼 아버지가 물론 여기서는 이제 그 주연으로 되어 있지만 어머니 또는 형제, 조부모 등 가족 중에서 롤 모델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이제 계실 것 같고요. 또 두 번째 영화로 우리가 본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처럼 선생님, 교사가 롤 모델이었다 또는 롤 모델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또 계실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 영화에서 말죽거리 잔혹사라는 영화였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싸움 잘하는 친구, 때에 따라서는 정의로운 친구, 이런 친구, 또는 공부 잘하는 친구, 조금 이제 어린 시절에 청소년기나 그거보다 더 어린 시절에 주로 이제 이런 친구들을 이제 롤 모델로 생각하는 학생들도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영웅의 관점에서 롤 모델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 모델은요, 사전적으로 정의하면 캠브리지 영어 사전에서는 존경하며 행동을 본받고 싶은 사람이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또 다음 국어사전에서는 자기가 해야 할 일이나 임무 따위에서 본받을 만하거나 모범이 되는 대상이라 그래서 거의 비슷한 의미로 이제 롤 모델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롤 모델의 아마 기능은 진실하다라는 거, 또 희망적이고 결단력 있고 연민이 있고 그런 점에서 보면 이러한 친사회적인 특징들을 통해서요, 그 롤 모델을 설정한 개인에게 발전을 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제시해 준다는 점에서 롤 모델은 아마도 중요한 이제 사회적 기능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리를 좀 다시 하면 잠재력을 개인에게 일깨워주는 사람이 이제 결국은 롤 모델이 될 텐데 그 롤 모델의 이 누구냐라는 거는 큰 의미는 없고요. 아마도 모든 누구나가 다 개인한테 어떤 이 친사회적 특징들을 통해서 발전을 일으켜 줄 수만 있다면, 그러면 다 롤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그 프라이스 미첼이라는 그 분이요, 2017년도에 발표한 이제 논문에 있는 내용으로 그 롤 모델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좀 드리면, 비록 롤 모델이라는 것은 최고의 직업, 또 커다란 아주 지대한 사회적 영향력, 또 이름만 들어도 다 기억할 만한 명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을지라도요, 우리가 부모건 교사건 과학자건 누구건 간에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이 다 롤모델일 수 있다라고 그 프라이스 미첼은 롤모델의 그 어떤 특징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롤모델의 5가지 속성을 그 논문 속에서 제시를 했는데요. 첫째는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열정과 능력이 그 롤모델 속에서 이제 나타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분명한 가치관이 롤모델 속에 배어 있게 되고, 세 번째는 공동체에 헌신하는 모습이 롤모델을 통해서 투영이 되고 있고, 네 번째는 자신과 다를 수 있는 타인, 다른 사람을 이제 수용을 한다. 즉 그 사람들을 이제 기꺼이 받아들인다라는 점이 네 번째 속성이 되겠고, 다섯 번째는 이제 역경을 이제 극복한다라는 점에서 롤모델은 이 5가지의 속성을 나타내는데요. 물론 그 롤모델이 전부 다 이 5가지를 다 나타낼 수도 있고 이 중에 하나만 나타낼 수도 있고 그러는데요. 일반인들이 롤모델로 생각한 사람들의 그 특징을 분석했더니 이런 5가지 특징이 나왔다는 것이지, 이 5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 롤모델이라는 뜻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롤모델의 특징은요, 이 개인에 따라서 상당한 차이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롤모델, 또 제가 생각하는 롤모델, 또 초등학생이 생각하는 롤모델, 이런 것들은 다 다를 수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은 어떤 직장이라는 상황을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직장 내에 가시면 동료들이 여러 명 있다면은 이 동료들이요, 각각 직장 내의 상사나 또는 동기나 후배 중에서 롤모델로 설정하는 사람들이요, 각자 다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또 그 개인에 따른 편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라 하더라도요, 삶의 어떤 특정 상황 속에서 보면은 각기 다른 롤 모델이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에 나갔을 때에 회사에서의 나의 롤 모델이 있는 반면에요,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주변을 살펴보았더니 사회적으로 또 어떤 사람이 롤 모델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개인이라 하더라도 그 상황에 따라서 각기 다른 롤 모델을 이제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점이 아마도 롤 모델이 개인에 따른 특징도 있지만 개인의 삶의 특징, 단면들 속에서의 이 다양한 롤 모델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게 아마도 이제 롤 모델이 나타내는 아주 주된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이제 영웅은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영웅학자들이 동의하고 있는 것처럼 플랑코, 블라우, 짐바르도가 2011년도에 발표한 논문 속에 있는 준거 기준들을 이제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영웅이라는 거는 개인에 따른 편차를 설정해서 개인에 따른 편차 그 자체를 다 받아들이기보다는 어떤 하나의 특정 기준을 마련하고요. 그 기준을 통해서 영웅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부를 수 있다 없다라고 이제 그 기준점을 마련하게 되는데요. 첫째로는 타인이나 사회적 이상을 이제 보호해야 되고 또 자발적으로 행동해야 되며 또 위험을 사전에 위험이 이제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행위를 했을 때요, 그 희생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한 예상되는 희생을요 기꺼이 수용할 수 있어야 되며 또 행동을 할 때에는 외적인 이익을 이제 기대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게 이 다섯 가지의 준거 기준이 크게 영웅을 이제 판가름하는 하나의 기준점이 되고 있는데, 이와 반대로 이제 롤 모델은 어떤 특정 기준이 없이요, 나의 관점에서 그냥 그대로 그냥 저 사람이 나의 롤 모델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하겠죠. 자, 그런 점에서 이제 롤 모델과 영웅을 한번 비교해 놓고 보시면 공통 분모는 이 롤 모델의 영웅 둘 다 개인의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이나 또는 변화를 미친다는 점에서는 아마도 두 개체가 롤 모델과 영웅이 공통적이라는 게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차이도 극명하게 벌어지는데, 첫째로는 보편성의 관점에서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사회적 영향력의 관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보편성이라 그러면 너나 나나 또는 다른 사람이나요, 일반적으로 그래도 아, 저 사람은 그럴만하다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롤 모델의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인정할 수도 있지만은 그 자신만이 이 롤 모델로 설정을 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자신에게 한정되는 경향을 이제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깡패, 우리 옛날에 신창원이가 탈옥했을 때 신창원을 하나의 롤 모델로 삼은 사람들도 있다 그랬는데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 동의하는 건 아니겠죠. 즉 보편성을 상실하고 있기 때문에요. 롤 모델은 개인 자신에게만 한정을 하는 경우가 있고, 영웅은 비록 나의 영웅과 너의 영웅이 다를지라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영웅의 판단 기준을 나타내는 그 준거틀을 통해서 우리가 대체로는 제가 생각하는 영웅이나 내가 생각하는 영웅이 비록 그 구체적으로는 달라도 특징적으로는 비슷하다라는 점에서 타인도 일정 수준은 공감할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즉 다시 얘기하면 보편적이다라는 점에서는 롤모델과 영웅의 차이가 이제 상당 부분 벌어지게 되겠고요. 또 사회적으로 이 롤모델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도 보면 롤모델의 경우는 자신에게 한정하는 경우가 이제 거의 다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롤모델이면 아버지한테서 나만 이제 하나의 그 사회적인 영향을 이제 받게 되죠. 그러나 영웅의 경우에는 그 우리가 영웅으로 불리는 사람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그 사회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요. 그런 점에서 보면 단수와 복수로서, 그러니까 한 사람이냐 여러 사람이냐의 차이점을 상당 부분 이제 우리가 이제 드러낸다는 점에서 롤 모델과 영웅은 분명히 다른 의미에서 우리가 이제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롤 모델이 영웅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롤 모델을 우리가 다 영웅이라고 부를 수는 없고요. 이 롤 모델은 때에 따른 악당도 롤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웅과는 상당한 차이가 이제 있음을 여러분들이 아마도 쉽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